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에 테이블을 만들고 나의 맛집 등록 화면을 실행하여 맛집 정보를 입력하여 저장해보고 다른 기능들도 제대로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검색하여 원하는 데이터를 확인하고 데이터를 분석하여 차트를 보여주는 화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SmartMaker 저작 솔루션 상단의 환경 메뉴의 운영 환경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기본 실행 경로에 오늘은 뭐 먹지 폴더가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다르다면 찾기 버튼을 클릭하여 오늘은 뭐 먹지 폴더를 기본 실행 경로로 지정합니다. 또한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하기 위해 저작 솔루션 상단의 파일 메뉴의 서버 접속을 선택합니다. 로그인 형태의 접속창이 뜨면 아이디는 기본 값인 에스에이로 그대로 두고 비밀번호는 초기 값인 일을 입력한 후 접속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접속합니다. 먼저 나의 맛집 등록 화면을 만들 때와 동일하게 상단에 있는 새로 만들기 메뉴에서 빈 폼을 선택합니다. 이제 배경 그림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아톰이 없는 화면의 빈 곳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프로그램 속성을 열고 배경 그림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찾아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오늘은 뭐 먹지 폴더의 하위 폴더인 Images 폴더에서 조회 배경 피엔지 파일을 선택하고 열어줍니다. 그리고 그림 표시를 크기 맞춤으로 변경하고 창을 닫아줍니다. 좌측의 데이터 조회 도구에서 검색창 아톰을 선택하여 화면의 적당한 위치에 올려놓고 여러 개의 데이터를 표시할 수 있도록 적절하게 조절하겠습니다. 이 아톰은 데이터베이스에서 검색해온 데이터를 목록 형태로 표시해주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테스트를 위해 나의 맛집 등록이라는 테이블의 데이터를 세 개 이상 입력하였습니다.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찾아와서 검색창에서 표시하기 위해 표시할 데이터 항목 즉 필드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검색창에 실제로 보여질 데이터 항목을 지정하기 위해서는 검색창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데이터 속성을 열고 테이블명을 이전 시간에 만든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로 선택합니다. 이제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에서 검색창에 표시하고 싶은 필드를 선택합니다. 검색창에 등록번호 항목을 맨 처음으로 보여지게 하고 싶다면 필드명에서 등록번호 필드를 선택하고 추가 버튼을 클릭해주면 검색창에 해당 필드가 추가됩니다. 상호명, 메뉴, 가격 항목들도 같은 방식으로 추가해줍니다. 그러면 선택하여 추가한 필드들이 검색창의 항목으로 지정되어 목록 형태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검색창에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가 표시되도록 기능 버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좌측의 이벤트 설정 도구에서 기능 버튼 아톰을 선택하여 화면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열고 기능 선택 속성을 검색으로 선택합니다. 이제 조회가 잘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작 솔루션 좌측 상단의 실행 모드 전환 버튼을 클릭하고 데이터 값을 조회하기 위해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에서 모든 데이터들을 조회하여 검색창에 표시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어떤 정보를 조회할 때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한꺼번에 조회되어 필요한 정보를 전체 데이터에서 일일이 찾는다면 불편하고 비효율적일 것입니다. 특히 수많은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 실무 현장에서는 더욱 불편할 것입니다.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데이터만 찾아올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좌측의 데이터 조회 도구에서 검색 조건 아톰을 선택하여 화면의 적당한 위치에 올려놓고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데이터 속성을 선택합니다. 테이블명을 검색창과 동일하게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로 선택합니다. 이제 검색에 사용할 항목을 지정하기 위해 필드를 선택하여 추가합니다. 여기서는 상호명, 메뉴, 가격 필드를 추가하여 검색 조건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의 실행 모드 전환 아이콘을 클릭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면 나의 맛집 등록 테이블에서 모든 데이터들을 조회하여 검색창에 표시합니다. 검색 조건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앞에서 검색 조건으로 지정해 주었던 상호명, 메뉴, 가격 항목이 나타나게 됩니다. 먼저 메뉴로 찾고 싶다면 메뉴를 클릭하여 선택하고 연탄 불고기라고 입력을 한 후 검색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연탄 불고기인 데이터가 검색되어 검색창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색 조건에서 메뉴를 취소하고 다른 조건으로 검색하고 싶다면 검색 조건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고 메뉴 항목을 클릭하면 검색 조건에서 취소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스마트폰에서는 마우스의 오른쪽 클릭 대신 원하는 항목을 누르면 됩니다. 이번에는 한 가지 기능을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검색된 데이터를 문자나 수치 형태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가독성을 높여주기 위해 데이터를 그래픽 차트로 보고 분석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실행 모드 전환 아이콘을 클릭하여 편집 모드로 전환한 다음 좌측의 이벤트 설정 도구에서 기능 버튼 아톰을 선택하여 화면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열고 기능 선택 속성을 차트 연결로 선택합니다.
차트 연결에서 어떻게 차트를 그릴 것인지를 설정하기 위해 차트 연결 기능 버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고 차트 옵션 메뉴를 선택합니다. 데이터를 가져올 아톰을 지정해주는 참조 아톰명은 검색창을 선택합니다. 항목 제목란은 X축과 Y축을 지정하는 기능입니다. 항목 제목을 메뉴로 선택하고 계열 설정은 기본값인 X축을 변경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메뉴가 X축 항목으로 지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항목 제목을 가격으로 선택하고 계열 설정은 Y축으로 선택합니다. 함수 항목은 실제로 차트에 나타낼 변수의 값에 여러가지 통계 함수를 적용하여 실제 값뿐만 아니라 합계, 빈도수, 평균값 등 가공된 수치로 차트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기본값인 실제 값을 변경하지 않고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차트 기능에 대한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차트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 실행 모드 전환 아이콘을 클릭하여 실행 모드로 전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데이터를 조회하고 차트 연결 버튼을 누르면 조금 전에 설정한 기준에 따라 차트가 그려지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차트 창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면 나타나는 차트 종류, 보기를 이용하면 여러가지 종류와 방법으로 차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스마트폰에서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동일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검색 조건 아톰을 사용하여 검색 조건을 부여하는 기능, 그리고 차트 버튼을 구현하는 기능을 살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색창의 데이터들 중에 사용자가 선택한 행에 대한 상세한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상세 보기 기능 버튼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좌측의 이벤트 설정 도구에서 기능 버튼 아톰을 선택하여 화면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아톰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열고 기능 선택 속성을 상세 폼 보기로 선택합니다. 그리고 폼 연결 유형은 검색창에서 선택한 행위 등록번호 값을 사용하기 위해 검색창으로 지정해줍니다. 검색창 아톰에서 등록번호 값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설정이 필요한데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데이터 속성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검색창의 항목으로 지정되었던 필드들이 하단에 나타나고 이들 가운데 등록번호를 클릭한 후 참조 정보키를 선택하고 변경된 내용을 저장하기 위해 변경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상세 폼 보기 기능 버튼의 상세한 데이터를 보여줄 수 있는 화면을 연결해주면 모든 설정이 완료됩니다. 기능 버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폼 연결 메뉴에서 이전 시간에 만든 나의 맛집 등록 큐피엠 파일을 지정합니다.
상세 보기 기능을 확인하기 위해 실행 모드로 전환하고 검색 버튼을 눌러 모든 데이터를 불러옵니다. 그리고 검색창에서 보고자 하는 행을 선택하고 상세 폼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연결한 화면이 새로운 창으로 나타나면서 상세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능 버튼을 디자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검색 버튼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여 스타일 속성을 열어줍니다. 기본 그림의 찾아보기를 클릭하고 오늘은 뭐 먹지 폴더의 하위 폴더인 Images 폴더에서 검색 피엔지 파일을 선택하여 열어줍니다. 그리고 창을 닫은 후 에프 투 키를 눌러 편집 상태로 만든 후 버튼의 검색 텍스트를 삭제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상세 폼 보기는 자세한 정보 피엔지, 차트 연결은 차트 보기 피엔지 파일을 각각 설정합니다. 이것으로 검색 유형 화면에 대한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만든 화면을 저장해 보겠습니다. 저작 솔루션 상단 파일 메뉴의 모델 저장을 선택하거나 화면 상단에 있는 디스크 모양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앞에서 기본 실행 경로로 설정한 오늘은 뭐 먹지 폴더에 맛집 조회로 저장합니다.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입력하는 유형의 화면에 이어 데이터를 검색하는 유형의 화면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화면들을 묶어서 하나의 앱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메인 화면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